일단 이렇게
너 지금 많이 행복해?
선물을 갑니다.
아니 지금
지금 빡이 칩니다. 알파벳이 잘못 들어갔어. 밴드. 파우더를 특히.
오, 야, 이것도 이쁘다. 또 오간자식 근 원단이다 보니.
모바일 청첩장을 도로롱. 이제 청첩장 만들기 돌입하는데요. 솔직히 좀 늦었거든요. 봉투를 뭘로 할까 하다가 청첩장은 좀 큰 거를 하기 싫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걸로 골라봤습니다. 근데 벌써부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이거는 뭔가 인생 네컷 넣어도 될 것 같은 봉투거든요. 아, 뭔가 별론데? 아, 청첩장 줘야 되는데. 이번 주에 다시 시켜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자른 거 다 보이네. 근데 찐으로 이렇게 나와버렸네.
더 어떻게 해?
흰색으로. 사이즈는 좋아. 이렇게 적는 중이거든요. 이렇게 했답니다. 하나하나 쓰니까 재밌더라고요. 어, 이건 오시가 안 돼서 스패츌러로 직접 했어요. <laughs> 포장은 일단 이렇게 해봤거든요. 사실 리본을 잘 못 묶어가지고 늘어뜨리듯이 하면은 살짝 선물 포장한 것 같은 느낌 나가지고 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다 담아만 놨습니다. 이름 적어놓고 여기다가 양면 수정 테이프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붙여가지고 깔끔하게 그냥 붙였어요. 완성을 해놓고 보니 굉장히 뿌듯합니다. 오늘 오늘의 친구한테 이렇게 두 개 줄 거예요. 오늘은 처음으로 청첩장 모임을 하는 날이에요. 마늘, 버섯 이렇게 해서 사만 원어치 장을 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이영님이 이렇게 귀여운 컵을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하트. 귀엽죠? 잘 마실게요. 이것은 오리 주물럭. 난 나 또 뭐해? 왔다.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이렇게 먹으려면 사왔어야지.
창아 고생했다. 나는 나는.
너 언제 먹을 수 있어?
먹어 지금 먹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음, 꽤 맛있어. 나야?
어.
유니콘. 아닌가?
야, 이쁘다.
이거 일일이 다 묶은 거요?
야, 혜원아, 잘 부탁해.
오늘은 서울로 청첩장을 주러 가는 날이에요. 따뜻하게 위아래로 히트텍 입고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소중한 저희 청첩장 이렇게 포장해서 모임별로 이렇게 묶어서 갑니다. 가자! 서울로 가자!
우와. 우와, 진짜 감동. 나 저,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 이런 그, 그 사람마다 써주신 거잖아요.
그거 뭐냐?
어. 또 뭐가 맛있어?
그래서 진짜 최악락처럼 돼버려. 너 지금 많이 행복해? 솔직히 좀 그래도 힘든 부분도 있잖아.
그래요? 아, 당연히 뭐 힘든 부분도 있는데.
그지, 그지? 그지? 근데 너가 좋은 거 막 올리잖아. 그러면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내가 지금 뭔가 불행해. 근데 어떤 행복한 순간이 있어. 그 행복한 순간이 있어야 올릴 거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행복할 거리가 없나 보지. 아예.
아니지, 너는 그걸 찾아서 올리는 거고. 스물아홉이야. 근데 기랑이는 잘 맞.
사이즈는 많고 했는데. 근데 이따 비로 바뀌.
동생 집에서 하룻밤을 자고 다시 용산으로 청무를 갑니다. 눈이 지금 되게 많이 와요. 대설주의보래요.
그러니까 너 나, 남친 생기기 전까지 유흥을 접었습니다.
시죠?
이제 술을 잘 안 마셔.
아니 지금 그 그거 안 해?
쉽지 않았지. 스냅 이런 건 해?
스냅이 시- 그 너무 알아볼 거나 우리가 신경 쓸 게 더 많아서
그러자. 스타일이 다른 것 같아. 오, 이쁘다.
이뻐 진짜. 나 이런 청첩장 처음 봐. 나도 처음 보는데? 미안해.
달라요 또? 틀렸어?
베팅.
여러분, 오늘은 한복을 보러 갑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이래서 가족들이랑 무슨 약속을 할 때 세 번이고 네 번이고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도 제가 세 번, 네 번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늦었습니다. 그냥 저 혼자 갑니다. 하, 정말 화가 안 날 수가 없는 하루입니다. 준비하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가족들 컨트롤하는 게 제일 어렵다. 가족들 뭐 챙겨야 되는 것도 되게 많아요. 뭐 한복, 메이크업, 헤어, 뭘 할 건지 말 건지, 뭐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 이런 걸 다 정하는데 그거를 한 명 한 명한테 다 되는지 스케줄도 되는지 다 물어보고 또 막 시시각각 사람 마음이 변하기도 하고요. 한 번에 결정을 못 내릴 때도 있고 다 정했는데 바꿔야 될 때도 있고. 그래서 이거 준비하면서 가족들 그걸 맞추느라 굉장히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 마음을 너무너무 알 것 같고요. 속된 말로 지금 빡이 칩니다. <laughs> 일단 저 먼저 가서 한복을 얼른 고르도록 할게요.
왜냐면 엄마도 이쁜 모습 보여줘야지 혼자 보면 안 되지. 그러니까 편하게 갈아입자 하고 저것도 이쁘더라고요, 원장님.
뭔가
요즘 한복도 다 예뻐. 매력 있는 것 같고 하늘색이 근데 훨씬 더 잘 받은 것 같긴 해요. 응. 저는 짧은 걸로 조금 아예 핏이 들어간 건 어떤가요?
이거는 색깔이 조금 더 진한.
이 치마가 마음에 들면 위에 저거를. 응, 근데 핑 거고 어차피 안 입죠.
어, 커피 한 잔 드릴까? 커피?
시누이 분이신데 언니처럼 내 동생 챙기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되게 좋아 보여.
베이지 톤 통화키 톤인 걸로 해가지고 이게 밑에 이렇게 들어간 게 조금 더 이뻐.
좀 더 예, 영해 보이게도 하고.
경은이 여기 있어서 코사지를 따로 안 해요?
그쵸. 사이즈 맞춰가지고 해드릴 거니까.
원래 안에 그거를 조금 밝아도 예쁘실 것 같기도 하고.
십이, 삼, 이, 삼, 십육, 사, 삼.
여러분, 오늘은 청첩장 모임 이 주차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돌렸는데 오타를 발견한 거예요. 알파벳이 잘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식법해서 바로 추가 주문을 했습니다. <laughs> 셀프로 청첩장을 했는데 돈이 아주 많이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최종적으로 청첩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제주도 가서 셀프로 찍었던 사진도 넣고 이렇게 손글씨로 이름 적는 걸로. 그리고 바깥에는 또 셀프로 사진 찍었던 거에 문구 추가해서 이렇게 넣고 큐알을 넣었습니다. 큐알은 아직 그 링크가 다 안 돼 있어요. 아직 안 만들었거든요. <laughs> 모바일 청첩장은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는 거예요. 원래 저번 주에는 이 봉투를 썼거든요. 특별하게 이것도 써보고 싶어서 시켰거든요. 이거는 핑크색이고 이건 하늘색이에요. 근데 이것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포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포장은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풀칠을 한 다음에 이렇게 넣고, 이것도 제가 조금 특별하게 하고 싶어서 다섯 개만 주문을 했거든요. 다른 건 다 리본으로 묶었는데 스토리에 이제 태그해서 올리고 이러다 보면 보는 사람들도 지겨울 수 있잖아요. 저도 좀 지겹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붙여보려고 해요. 뭐 사람마다 다르게 주는 게 아니라 시기별로 랜덤으로. 그리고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실링 왁스 하는 거를 봉인을 해버리면 뜯을 때 굉장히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양면 테이프 먼저 붙이고 그냥 그 위에 이걸로 접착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위에 얹어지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뗄 수 있도록 어떤가요? 그러면 아주 포장도 간단하게 되었어요. 이것도 이렇게 양면으로 요면을 할지 요면을 할지 정하는 거거든요. 이게 트레이싱지 특성상 비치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을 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뒤에는 보이게, 앞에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뜯었을 때 저희의 사진이 이렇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완성! 이번엔 이렇게 접어볼까요? 언니들 거는 이 핑크색이랑 블랙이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봉투가요 여러분 다섯 개에 육천 원이에요. 조금밖에 못 샀어요. 그냥 진짜 기분 내기용으로 샀기 때문에 이제 모든 분들께 이 색깔 있는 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리본은 묶어도 묶어도 너무 어렵다. 오!
열어볼게요.
네, 네, 열어보세요.
일단 역시 디자인 학도라 달라요. 일단 디자인 남들과 이 다른 이 컴팩트한, 아니 약간 아이돌 앨범 같아.
아, 그래요?
어, 이것도 혹시 직접 쓰신 글씨 혹시 제가 한번 읽어봐도 될까요?
아, 네, 네, 제가 썼어요. 아, 네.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자기 이거 셀프로 찍었지?
어, 맞아.
역시. 아무튼 우리 애기가 다 커서 간대요.
네, 저 갑니다. <laughs> 대박이야, 진짜. 진짜 처음 받아봐.
어, 어때?
와, 고마워.
아, 나 내일 아침
그래? 그럼 이거 떡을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고마워. 고마워.
아하.
고마워, 언니.
나머지 꽃은 어딨어?
만드느라 고생했어. 눈물은 안 나.
아, 미안.
떡이야, 이거는?
어.
우와.
이북식 인절미래.
이북식 인절미? 언니, 이건 어디서 구했어?
나도 먹어봤어. 그걸 샀지 이거.
이북식 인절미를 찾아서 샀어?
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국물이 안에 있잖아.
어.
근데 이북식은 반대 있어.
그 뭐야, 가디건 걸치는 것처럼 코트 위에 헤드.
어. 어머, 야야, 소녀, 소녀다, 소녀.
먹겠습니다.
어? 갈, 갈, 갈. 응. 다 있는 곳으로 갈 거긴 해. 근데 전주를 벗어나려는 이유가 뭐야? 일단 여기 일자리가 없고.
여기는 에로하. 전주 살 때 진짜 자주 오던 곳이에요. 떡갈비집.
쟤 왜 코가 부었냐?
그 와중에 꽃 들고 왔어. <laughs> 스토리 봤지?
아니?
꽃 왜 사왔어?
너 내 스토리 안 봤어?
꽃 왜 사왔어 근데?
왜?
혜원이가 꽃을 두 번을 받았더라고.
어제?
어.
근데 나 주는 거야? 어.
그래서 어, 너무 괜찮다고 사올까 했는데 너무
미안해서 그런 거야? 난 몰랐어. 스토리 안 보고 사.
계약이었다고?
아? 그거 한 거 영상 보고 연락드린.
아, 이거 뭐야? <laughs> 누가 만들었어? 응?
저기요.
이거는 겨, 나경이 언니가 만든 거.
이거는 무슨
과 언니가 꽃집을 하거든요. 이렇게 예쁜 꽃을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또 두 개 씁니다, 언니.
이건 뭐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드레스초이스 날입니다. 이제 신부만 리허설 메이크업을 받을 거고 신랑은 받지 않아요. 사실 전에도 스킨 로션만 하고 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얼굴이 찢어질 듯이 건조하고 메이크업 받는데도 어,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 말을 어기고 화장할 때 하던 대로 에센스 듬뿍 크림도 한 겹 바르고 왔어요. 이북식 인절미를 언니가 네이버에 쳐가지고 이북식 인절미 <laughs> 하고 쳐가지고 샀대.
<laughs> 왜? 어디서 알고 산 거야?
내 말이! 근데 다들 알던데 이북식 인절미가 맛있대. 이북식 인절미는 반대래요, 반대. 이렇게 생겼어요. 이북 볼까요? 음! 흑임자인데 떡이 진짜 쫀득해. 여러분, 요거는 쑥에다가 흰색 앙금?
<laughs> 자기야. 그러니까 떡이 진짜 맛있더라고. 음. 그 인절미만 있는 게 아닌가 봐. 엄매매매. 제대로 감싸서 놔주면 좋을 것 같아.
어쩔, 킵 고잉. 이거 어디서 나온 말이야, 근데?
나도 그걸로 처음 봤.
대충.
어때?
메이크업을 바꿔왔습니다. 쉐딩도 좀 해야 될 것 같고 파우더를 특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laughs>
여기 옆에 맛있는 카이센동집이 있는데.
첫 번째입니다.
오,
어, 깜짝이야. 오!
음.
그렇지. 어, 항상 미소. <laughs> 이렇게 한번 살짝 빼보시면 허리 라인 보시면 굉장히 날씬해 보이잖아요. 왜냐면 허리선 세 번째입니다.
오!
은근 섹시 레이스. <laughs> 상체 씨 그러면 스팽글 느낌이 이렇게 빛에 의해서 이렇게 조금씩 반짝이는 느낌이.
이거 하니까 너무 확 이뻐 보이지?
이쁘 이쁘네.
이쁘지?
이쁘게 생겼네.
혜원아, 우창이가 뭐라는 줄 알아?
할게요.
네. 오, 완전 다른 느낌이긴 하다.
그러니까. 잘 어울려.
두 남매분이 진짜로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빙빙 빙빙.
어, 너무 다른 느낌이야.
근데 정말 사진으로는 안 남기니까 맞지? 만약에 화려한 쪽으로 간다고 하면 이 느낌이 정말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원래는 신부님이 보트넥이나 이렇게 그 캡 들어가는 거 안 좋아했잖아요.
아, 근데 진짜 이거 잘 어울린다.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아니, 잘 어울린다, 이거.
아, 이거 정말 그, 근데 느낌이 확실히 딱 틀리잖아요.
아니, 이거 괜찮네.
이 느낌인데 이렇게 top으로 입어도 되고요. 소매도 있고 그다음에 뭐 원하시면은 아까 그 오픈 top 띠로 해도 상관없는데 이 친구는
오, 야, 이것도 이쁘다.
정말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이 잘 모르시더라고. 내가 항상 얘기해줘. 그러니까 전혀 다 커버 돼버리고 신부님이 말씀하시는 팔뚝 부분도 뒤쪽은 이렇게
깨끗한 느낌도 이쁘고, 혜원아. 너가 알아서 입어. 너가 알아서 골라야 돼.
느낌이 또 틀려. 거기서 달라보는 거하고 거기서 거울로
너희들이 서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네?
보는 거하고. 네. <laughs>
어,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말 잘 들어.
육 번입니다.
<laughs> 이게 큰일 났다.
야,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이쁘긴 하다, 혜원아.
이것도 오간자 실크인데 이 번은 오간자 실크에서도 화이트 계열이었고 이거는 약간 아이보리 계열이거든요.
음.
아, 야, 근데 이것도 너무 이쁘다, 혜원아. 아, 어렵다, 진짜.
아니, 이거 잘 어울리네?
느낌? 그 느낌이에요. 예쁘신 것 같아요.
아, 이거 옷이 지금 어깨가 작은 건가?
네, 좀 작아요.
음.
그건 안 보셔도 돼요.
블랙? 깔끔해 블랙.
왜 앞머리를 까야 되는지 알 것 같지? 그때는 잘 안 하니까.
그렇죠. 평상시에는 안 하시긴 하는데 본식 때 이제 보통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레이 쪽이 조금 나으신 게 약간 영해 보이는 이미지라서 좀 무게감을 줄 수 있는 게.
나 보라색.
여러분, 드레스 초이스를 마치고 그리고 남자친구 예복도 맞추고 밥 먹으러 가요. 오늘의 첫 끼를 오후 두 시 십육 분에 먹으러 갑니다. 도둑 같아. <laughs> 오늘은 열한 시에 드디어 네일을 하러 갔어요. 빨리 끝나고 다시 광주 가야 돼요, 네일 하러. 손톱이 너무 길어서 일할 때 너무 아파요. 음. 겉에가, 겉에가 한참 크림이야.
야, 크림 엄청 많은데?
오메.
여러분, 오늘은 모바일 청첩장을 만들 건데요. 근데 새로운 아주 예쁘고 힙한 모바일 청첩장을 찾았어요. 바로 이렇게 생긴 건데요. 이렇게 열면은 내려롱 하고 나와요. 귀엽죠? 도로롱. 여기 앨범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폴라로이드 좀 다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거든요. 컬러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결제를 했고요. 여기 미리 보기 눌러볼게요.
귀여워. 여기 이렇게 갤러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들을 주르르르 넣었어요. 그다음에 폴라로이드 원래 안 넣으려다가 그냥 대충 남는 사진 넣었고, 게스트북, 마음 전하실 곳, 캘린더, 링크까지.